절이지않고 바로먹는 무생채 시작합니다. 무 팔백 그램 하나하고 쪽파 오른손으로 한 줌 주면 무 팔백 그램을 채쳐줍니다. 채친 무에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, 고운 고춧가루는 색상도 예쁘게 하지만 수분을 조금 흡수하는 역할도 합니다. 물들인 무에 까나리 액젓을 넣어줍니다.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지 말고 넣어가면서 간 조절해 주세요. 한 세 스푼에서 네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적당합니다. 매콤달콤 매실액 두 스푼, 식초 한 스푼, 올리고당 한 스푼, 마늘 한 스푼, 생강 일 티스푼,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만 더 넣고 조물조물 묻혀줄게요. 요거 된장 뽀글뽀글 찢어가지고 무생채 넣고 비벼 드시면 밥도둑입니다. 이때 간을 보시고 까나리 액젓이나 올리고당을 첨가하시면 됩니다. 쪽파 한 줌 송송 썰은 쪽파 다 넣어줄게요. 섞어서 살살살살 한 번 더 주물러 줍니다.